안녕하세요, 토르대장입니다. 오늘도 내 맘대로 크로스핏 장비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장비는 바로 픽실 Weightlifting 벨트입니다. 픽실은 룸바 벨트와 Weightlifting 벨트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어, 일단 룸바 벨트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 역도 벨트의 종류고요. 지금 보시는 Weightlifting 벨트는 요즘에 유행하는 이 벨크로가, 벨크로가 이렇게 긴, 그리고 폭이 좀 얇은 벨트예요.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기본 벨트 디자인인 룸바 벨트와는 다르게 얘는 길쭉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어, 생각보다 보기보다 굉장히 이뻐요. 어, 날래판 디자인이라서 누가 봐도 좋아할 만한 디자인입니다. 어, 이번 벨트의 특징을 보시면 벨트에 구멍이 송송 나 있어요. 바깥쪽은 메쉬로 처리가 되어 있고 안쪽은 구멍이 나 있는데요. 아마 이거는 그 통풍을 위한 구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벨트를 사용하시다 보면 안쪽에 땀이 배어가지고 나중에 되면 냄새가 엄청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미리 방지할 수 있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크로스핏용 벨트로 사용하시다 보면 항상 우리가 차고 역도도 하고 gymnastic 동작도 하고 뭐 달리기도 하고 박스 점프도 하고 버피도 하게 되는데 땀이 상당히 많이 나죠. 그런 부분들을 좀 방지할 수 있는 디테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이런 벨트류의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바로 이 벨크로입니다. 근데 그 제가 지난 레인랩 벨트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그 벨트의 벨크로는 복압을 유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어, 얘 같은 경우는 기본형의 벨크로이지만 굉장히 벨크로가 이만큼 길어요. 지난번 제 그 네임랩 벨트에서 좀 아쉬웠던 점이 이 짧은 벨크로였잖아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저희 지난번 영상 댓글에 네임랩 대표님께서 직접 달아주셨으니까 제가 따로 언급은 하지 않을게요. 어, 얘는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걸 허리에 차면 굉장히 단단히 조여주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도 이런 벨크로는 그 크로스핏처럼 이렇게 붙였다 뗐다를 반복을 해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의 내구성을 꼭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픽실 벨트는 내구성이 어떨지가 조금 많이 궁금하네요. 그래도 이번 픽실 벨트 같은 경우는 굉장한 만족도를 주는 벨트인데요. 특히나 이 좁은 폭과 이 긴 벨크로로 인해서 복압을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어, 벨크로의 길이가 상당히 만족을 주고 있고 최근 제가 사용을 해본 벨트 중에서는 만족도가 최상이었어요. 음, 벨크로의 내구성이 조금 궁금하기는 하지만 이번 벨트는 사 점 정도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는 아직까지 이 벨크로가 불어납니다. 제가 미국의 모 벨트를 사용하면서 이 뗐다 붙였다 하는 걸 반복을 하다가 한 두 달 정도만인가 더 이상의 접착력이 생기지 않는 거를 당한 적이 있거든요. 사실 이건 좀 당했다고 표현해야 돼요. 왜냐면 그 거의 십만 원 주고 샀었단 말이에요. 근데 두 달 쓰고 이게 접착이 안 돼가지고 이 이중 벨크로로 단단히 잡고 운동을 했었던 경험이 있어요. 대신에 얘는 덜렁덜렁 날아다니고 있었죠. 그래서 이 벨크로의 내구성의 궁금점 때문에 제가 일 점을 깎았고요. 당연하게도 픽실은 어디서 구매해야 되죠? 피터스월드입니다. 어, 피터스월드에서 거의 독점을 하다시피 지금은 판매를 하고 있고 가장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으세요. 사실은 이번 벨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 알통그립과 카딘, 피터스월드, 그리고 옵세스드에서 협찬하는 Road to 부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카딘과 알통그립 애슬릿 대표팀으로 뽑혀서 세미파이널을 준비를 하고 있는 와중에 받은 피터스월드의 협찬품이었어요. 음, 협찬품으로 받은 제품이지만 너무 좋아서 제가 바로 리뷰를 하게 된 거고요. 요즘 역도하거나 스쿼트하거나 데드리프트 할 때 꼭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세미파이널을 위해서 저희는 최선을 다할 거고요. 꼭 부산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삼, 이, 일, 고!